안녕하세요. 신경쓰는 호랭이입니다. 오늘은 축토 해볼게요. 축토는 자, 북쪽에 해, 자, 축, 이 수의 방국을 마무리하는 토입니다. 모든 방위의 마무리는 토가 담당하고 있죠. 천간을 할 때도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토는 모든 오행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었고요. 지지에서는 모든 오행의 끝이자 각 오행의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이쪽은 수국이고요. 이쪽은 목국, 이쪽은 화국, 금국이라고 했을 때 수의 마지막엔 축토가 있고요. 목의 마지막엔 진토가 있고, 화의 마지막엔 미토가 있고, 금의 마지막엔 술토가 있어요. 그래서 축토는 수국의 마무리, 진토는 목국의 마무리, 미토는 화국의 마무리, 술토는 금국의 마무리를 담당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축토는 수의 에너지가 끝나고 목의 기운으로 넘겨주는 역할을 하면서 수와 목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 진토는 목의 에너지를 마무리하고 화의 에너지로 넘겨주기 직전에 목과 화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고, 미토는 화의 에너지를 마무리하고 금으로 넘겨주기 직전에 화와 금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아무튼 지지에서는 각 오행이 끝나는 지점마다 토가 이 에너지를 정리하고 있다는 것, 오행의 사이사이마다 마디를 이루면서 존재하고 있다는 것, 그 정도로 정리할게요. 자, 그래서 축토는 십이지신은 소에 해당하고요. 모든 소띠들은 연지에 축토가 있겠죠. 뭘로 보이시나요? 짠! 이렇게 다시 한번 짠! 이렇게 눈 내리는 땅이에요. 꽁꽁 얼어붙어 있어요. 어, 보다 이해가 쉽게는 냉장고를 생각하셔도 돼요. 자, 요즘에는 포도어죠. <laughs> 꽁꽁 얼어붙어 있다는 것. 어떤 대상을 접했을 때 그 대상을 꽝꽝 얼려서 보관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 그런 의미에서 저는 축토의 물상을 냉장고 혹은 꽁꽁 얼어붙은 땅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축토는 지지에 생왕고 혹은 묘로 분류를 했을 때 어디에 속하나요? 고지가 되잖아요. 이 수국의 생지는 뭐였죠? 생지는 해수, 왕지는 지난 시간에 했던 자수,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데 이건 모든 지지가 똑같아요. 생지에서 시작해서 왕지에서 무르익고 고지에서 마무리되고 또 생, 왕, 고, 생, 왕, 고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여기에 해수, 자수, 축토, 여기에 목, 인목, 묘목, 진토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하시는 거고요. 그럼 그 중에 고지의 역할은 보관하는 것. 생지가 시작하는 에너지라면 왕지는 무르익는 에너지, 고지는 마무리하는 에너지잖아요. 그래서 수국의 고지는 수의 에너지를 마무리하고 목국의 고지는 목의 에너지를 마무리하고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축토는 수의 에너지를 차갑게 보관하는 저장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떻게? 꽝꽝 얼려서. 그러면 반대로 이 수의 반대편에 있는 미토는 어떤 저장고일까요? 화를 저장하고 보관하는 고지잖아요. 그러면 이 미토는 대상을 어떤 식으로 보관할까요? 이 과열된 열기로 바싹 말려서, 오징어로 치면 얼린 오징어, 말린 오징어가 되겠죠. 자, 그래서 또 정리한 내용들을 살펴보면 축토의 물상, 꽁꽁 얼어붙은 땅, 냉동창고, 냉동창고가 뭐 냉장고죠. 시간은 새벽 한 시 반에서 세 시 반 사이. 지난 시간에 자수가 밤 열한 시 반에서 한 시 반 사이였잖아요. 그래서 자수 다음의 시간이니까 달리 말하면 인시가 되기 전에 그 사이 시간이죠. 그렇다면 인시의 시간은 몇 시가 될까요? 세 시 반 이후가 되겠죠. 인시는 세 시 반 이후에서 두 시간을 넘긴 다섯 시 반 사이가 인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시간 단위로 나눠서 각 글자에 배정이 됩니다. 그래서 축시는 새벽 한 시 반에서 세 시 반 사이라는 것. 이 시간은 뭐 거의 의식이 없는 시간이죠. <laughs> 대부분 자고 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자수보다도 조금 더 의식이 희미해지고 자수에서 이미지화된 기억과 잔상들을 딱딱하게 굳혀놓는 시간, 그대로 무의식에 각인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계절은 수국이니까 당연히 겨울이면서 자수가 십이월에서 일월 초였고요. 그렇다면 축토는 일월에서 이월 초가 됩니다. 이월 초가 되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주는 절기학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은 일월이 되면서 이제 새해가 시작된다고 치잖아요. 그런데 사주에서는 이월 초에 입추를 기점으로 그 해의 새로운 에너지가 시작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될 게 축토까지는 새해가 아니에요. 아직 수의 계절이 끝나지 않았잖아요. 인월이 돼야지 그 해에 봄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일월생들은 보면 친구들이랑 띠가 달라요. <laughs> 보통은 학년 단위로 한 사회적 나이를 치겠지만 사주 명식으로 넘어오게 되면 지지의 네 글자 중에 글자 하나가 바뀌어버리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중요합니다. 다음에 방위는 북동쪽. 그쵸? 지난 시간에 했죠. 자수는 북쪽이라는 정방향이라면 해수는 금이라는 서쪽에서 넘어왔으니까 서북쪽이 되고 축토는 목이라는 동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북동쪽이라고 합니다. 십이지신 소, 방합.
그 방위 안에 있는 식구들, 해수, 자수와 마찬가지로 마지막 멤버가 되는 축토. 그래서 해수, 자수, 축토는 똑같이 방합이 해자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삼합은 어떨까요? 확인하기 전에 한번 유추를 해볼까요? 어제 자수는 수로 나아가는 에너지인 신금에서 시작해서 수를 완전히 저장하는 고지인 진토에서 마무리됐잖아요. 그래서 이런 삼각형을 이루고 있었는데 축토 같은 경우는 고지이기 때문에 중간이 아니라 마지막에 이 삼합을 완성하는 기운이 되겠죠. 그래서 사화라는 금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화의 생지에서 출발해서 유금이라는 금의 왕지에 머물다가 축토라는 금의 고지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이쯤에서 여러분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왜 같은 축토를 수의 고지라고 했다가 금의 고지라고 했다가 하느냐 하는 문제는 나중에 이제 지장간과 함께 이해를 하셔야 될 부분인데, 토라는 건 여러 가지 오행이 섞여 있는 에너지예요. 왕지라는 거는 순일한 에너지잖아요. 도화살이다 보니까 자수는 수의 에너지만 갖고 있는 글자, 그리고 유금은 금의 에너지만 갖고 있는 글자인 반면에 토는 몇 개의 에너지가 같이 뒤섞여 있는 글자예요. 그래서 방합에서는 수를 마무리하지만 삼합에서는 금을 마무리하는 창고가 되는데, 차이가 있다면 바로 직전까지 쓰고 있던 에너지를 마무리하는 역할과 지난 계절에서 넘어온 거. 금이라는 거는 지난 계절이잖아요. 지금 수가 겨울인데 금은 가을이니까 이미 한 차례 정리가 끝났지만 잔존하는 희미한 기운 같은 게 완전히 끝나서 정리되는 기운 같은 거라는 거죠. 막연할지 몰라도 그 차이 정도만 좀 생각을 해보셔도 돼요. 지금은 헷갈려도 되거든요. 나중에 지장간 하면서 다 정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아, 토는 그래서 뒤섞여 있는 기운이구나. 수의 끝에서는 수를 정리하고 삼합에서는 금을 마무리하면서 이것저것 다 갖다가 쌓아놓는 창고 역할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삼합이 어떻게 된다고요? 사유축. 방합에서는 축토는 수를 보관했고 삼합에서는 금을 보관하는 창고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축토를 갖고 있으면 어떤 특징들이 나타나는데, 어떤 성격들이 드러나는데 라는 걸 정리해보면, 축토는 완전한 꿈속, 무의식, 이때는 아마도 깨어있다고 해도 낮에 활동하는 시간처럼의 그런 의식 상태는 아닐 거예요. <laughs> 약간의 각성 상태라거나 아니면 굉장히 센치해져 있는 몽글몽글한 상태라거나, 이때 뭐 내가 일기를 썼다 했을 때 쓸 때는 굉장히 감상에 젖어서 아, 오늘은 이런 이런 일이 있었고 누구를 만났는데 너무너무 내 감정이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막 감상에 젖어서 일기를 써놓으면 다음날 읽어보면 어때요? 막 오그라들죠. <laughs> 이런 식으로 어, 이성의 문이 잠겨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축토를 일지나 월지에 가까이 갖고 있으면 어때요? 아, 내가 지금은 잠들어 있지만 깨어나면 이런 이런 일들을 할 거야. 깨어나면 나는 어제보다 조금 더 괜찮은 사람이 돼 있을 거야. 라든지 뭐 지금까지는 전부 다 꿈이었어. <laughs> 내가 깨어나기만 하면 세상이 바뀌어 있을 거야. 뭐 이런 느낌, 포부 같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실전이 아닌 거예요. 뭔가를 기다리고 있는 시간인 거예요. 뭔가 묵혀두고 있고 큰 가능성을 품고 있지만 아직 뜀박질을 하지 않은 상태. 한겨울이잖아요. 사실 시기적으로 보면 십이월보다 일월이 더 추워요. <laughs> 눈도 더 많이 오고 바닥도 미끄럽고 땅이 열리기 직전에 웅크리고 있는 시간이잖아요. 자수가 우리가 씨앗이라고 했죠. 그러면 축토는 뭐냐면 어, 씨앗이 싹을 틔우려면 어때요? 주변에 물기와 온기를 모아 모아서 이 껍질을 열고 나가기 전까지의 어떤 에너지를 비축해서 빵 터뜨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새싹이 땅을 뚫고 나가는 거잖아요. 바로 그 직전의 에너지예요. 뭔가를 꽉 눌러서 보관하고 있는 에너지. 튀어나오기 직전에 이 에너지를 최대한 뚜껑을 덮어서 꽉꽉 억누르고 있는 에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축토가 일지에 있거나 축토가 발달한 명들은 잘 참아요. 잘 견디고 옆에서 딱 봤을 때 우직해요. 저 정도면 아플 텐데, 저 정도면 슬플 텐데, 저 정도면 고통스러울 텐데 하는 일들에 대해서도 이 축토들은 끈기, 인내심, 기다리는 것, 이런 것들을 잘하는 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아까 말했죠. 자월보다 춥고 그만큼 고립된 시간. 축토의 계절에는 거의 밖에서 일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경제활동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축돼 있는 시기. 옛날처럼 농사만 지어서 먹고 살던 시절에는 이 시기에 대부분은 하루 종일 집에 있겠죠. <laughs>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하기가 굉장히 힘든 시기잖아요. 하루의 시간으로 쳐도 자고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만큼 새벽을 열기 직전에 굉장히 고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겉에서 보기에는 쓸쓸하고 적막하고 고요하지만 속에 품고 있는 야심은 굉장하잖아요. <laughs> 기회만 와봐라, 때가 오기만 해봐라 하고 폭발적 에너지를 품고 있는 상태. 그래서 축토가 있는데 주변에 화기운이 부족하고 사주 자체가 온도가 낮고 그러면 좀 심리적으로 조급해져요. 뭔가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문이 열리지가 않으니까 계속 기다리고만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온도를 높여주는 글자가 없다, 조후가 안 돼 있다 했을 때는 아, 이 사람은 심리적으로 좀 조급하겠구나, 급하겠구나. 오히려 겉으로 봤을 때는 좀 우직해 보이고 별일 없어 보여도 속에서는 <laughs> 아, 쟤는 벌써 취직했네. 쟤는 뭐 벌써 결혼하고 뭐 집도 사고 이것저것 다 이루어 가는데 나는 아직도 아무것도 못했네 하는 타이밍이 점점 늦어지는 거에 있어서의 어떤 조급함, 이런 것들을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폭발성과 잠재력 이해가 되시죠? 높은 도덕성과 올곧은 심성이라는 거는 어, 일희일비하지 않잖아요. 축토는. 저것이 옳은 일인가 그른 일인가에 대해서 왈가왈부하고 소란스럽게 수선 떠는 기운이라기보다는 속으로 생각하잖아요. 축토는 아, 저거는 맞다 아니다 하는 것들을 속으로 재보는 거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현실적으로 조율되지 않고 속에서만 계속 일어나는 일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도덕적 잣대가 높고 완벽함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높아져 있어요. 그래서 축토가 강하면 강할수록 굉장히 선비 같고 <laughs> 법 없이도 살 것 같고 축토 그대로 어떤 관성적 기운? 어떻게 보면 쉽게 때가 묻거나 더럽혀지지 않는 순수한 원물 그대로의 보관 상태를 지켜가는 에너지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오래 웅크리고 크게 도약한다. 스프링 같은 거예요. 이렇게 압력을 크게 가할수록 이게 빵 터졌을 때 높이 튀어오르잖아요. 정체된 에너지처럼 보이다가도 한번 뛰어오르면 크게 도약한다. 큰 성취를 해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잘 열리지 않는 문이다. 보관이 잘 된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합에서 축토는 금을 보관하는 창고였잖아요. 금 자체가 어떤 물질성이랑 연관돼 있거든요. 그래서 재물고, 금고, 금광, 유산, 선산 이런 식으로 물상적 통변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뭐 이거는 모든 축토가 그러진 않거든요. 그냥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축토까지 했고요. 이 축토를 잘 쓰기 위한 조건은 사실 적당한 온기가 있어서 이 얼음을 잘 녹여주는 것. 축토의 온도가 낮을수록 이 사람은 굉장히 속도가 느리고 깐깐하고 고집스러운 사람일 수 있고요. 주변에 목화가 적당히 있어서 소토도 좀 해주는 상황이 되면 이 축토를 유연하게 잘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느리고 고집스럽고 폐쇄적이고 조급한 마음이 앞서는 축토의 부정적 성향들은 굉장히 조절돼 있는 사주로 보시면 되고, 꼭 원국에 목화가 없더라도 운에서 이제 목화를 만나게 됐을 때는 아, 이 사람의 축토가 열리는 시기겠구나. 축토 안에 든 것들이 발현되는 시기, 발복되는 시기, 뭔가 도약하는 시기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목으로 찾아올게요. 안녕.